투데이 전북 생방송으로 함께하고 계신 시각 5시 45분 지나고 있습니다. 어제는 날이 조금 흐려서 쌀쌀하더니 오늘은 날도 따스해졌고 아, 이제 봄이 왔구나라는 생각도 드는데 근데 봄이 온 거 좋은데 요새 기후변화가 너무 오락가락 좀 이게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 오락가락하는 날씨 때문에 많이 당황스러운 분들 또 많으실 텐데요. 예년보다 또 빨리 기온이 오르면서 봄꽃 개화 시기도 일주일가량 또 앞당겨졌고요. 흐린 날이 많아지면서 그 과수 농가에도 영향을 끼쳤습니다. 모두 짐작하시겠지만 이런 현상이 왜 벌어졌냐? 이 벌어진 이유 바로 환경 오염으로 인한 기후 위기 때문인데요. 이 위기를 자신만의 방법으로 극복하면서 또 새로운 전환점을 만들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찬란하게 빛나던 바다가 그 빛을 서서히 잃어가고 있습니다. 오랜 기간 인간의 해묵은 이기심이 이제는 파도가 토해내는 수많은 해양 쓰레기로 돌아오고 있는데요. 여기 지구를 위해 마음을 움직이는 사람이 있습니다.
군산에서 활동하고 있는 환경작가 김덕신입니다. 지역을 지키는 방법이 환경작가로서 할 수 있는 일이 뭘까 고심하고 고민하고 모험 같은 작가 생활을 시작했죠.
쓰레기에 새 생명을 불어넣는 사람, 환경작가 김덕신 씨입니다. 서쪽 바다를 지켜온 오래된 섬마을 고군산군도. 푸른 바닷길을 따라간 섬의 끝자락에서 오늘의 주인공 김덕신 작가를 만났습니다.
안녕하세요. 혼자 치우고 계시네요. 이게 다 어디서 온 쓰레기들이에요?
네. 먼 바닷가 내지 쳐놨던 그물이나 어망들이 밀려오기도 하고요.
네.
또는 파손된 것들이 떠밀려서 여기까지 쓰레기 무덤 같은 느낌이 들죠.
그러니까. 아니, 제가 상상했던 것 이상으로 <gasps> 이 쓰레기가 이렇게나 많을 줄 몰랐어요.
그렇죠.
너무 많아요.
네.
가만히 있을 수 있나요? 저도 바다 살리기에 동참했습니다.
라이터도 있다. 아니, 여기 고무장갑은 왜 있는 거예요? <laughs> 고무장갑이?
푸르른 바다에서 떠밀려 온 것이라고 믿을 수 없는 이 수많은 쓰레기가 해안가 곳곳을 뒤덮고 있는데요. 걷기도 힘들 정도로 많은 쓰레기에 코를 찌르는 악취에 절로 얼굴이 찌푸러지는 이곳에서 아이러니하게도 김덕신 작가는 작품의 영감을 얻습니다.
구상하고 있는 작품이 있어요. 그래서 그 작품 구상을 위해서 필요한 소재들이에요.
올 가을 꽃을 주제로 작품을 준비 중인데요. 모래밭에서 바늘 찾는다는 게 이런 상황을 두고 하는 말이 아닐까 싶은데 작가의 눈엔 아름다운 꽃들이 쏙쏙 들어오나 봅니다.
오, 이거 좋아요. 월척이다.
월척이에요?
<laughs> 네. 이렇게 천정에 설치할 때 이렇게 걸어서 뭘로 표현할 것 같아요? 제가 작품에 활용했던 건데요. 구름.
구름, 아.
엉켜있는 얘들이 이제 오염수가 돼서 땅으로 떨어지는 거죠.
아, 이게 쓰레기로 만들었다는 게 상상이 안 될 정도로 아름답고 독창적이네요.
2019년도부터 했어요. 그러니까 그 전에는 학생들하고 간헐적으로 자기네 살고 있는 섬 앞에서 쓰레기 줍는 정도였는데 그걸로 작품을 아이들과 수업 시간에 활용을 했어요.
작은 섬마을에서 아이들에게 미술을 가르치던 작가. 어느 날 기후 행동가로 활동하는 스웨덴 소녀 그레타 툰베리를 알게 되면서 그녀의 삶은 송두리째 바뀌었습니다.
그 아이의 메시지가 저를 한번 뒤통수를 때려줬죠. 지금의 환경 위기는 어른들의 탓이다. 어른들의 책임이다. 100% 공감했어요.
이후 환경을 사랑하고 지구를 지켜내는 방향으로 나아가기 시작한 그녀의 작품들. 매년 특별한 전시를 통해 환경의 중요성을 널리 알리고 있는데요. 모든 작품의 재료는 바다를 아프게 한 쓰레기입니다.
만선이네, 만선. <laughs>
쓸모를 다해 버려져 있던 쓰레기들이 그녀를 만나면 다시 쓸모를 되찾게 되는데요.
저의 보물 무덤입니다.
와, 엄청 많아요. 근데 또 다 세척을 해서 분류를 잘 해놓으셨어요.
네. 여기에서 제가 작업할 때 필요한 것들은 여기서 다 가져다 하기도 하고 학교 수업할 때도 여기에서 찾아서 하는 거죠.
작업실 곳곳 예술의 새 옷을 입은 작품들이 가득합니다.
와, 여기가 그냥 보석상 같아요. 너무 예뻐요. 막 반짝반짝하고 영롱한 게 이게 바다에서 주워온 쓰레기 맞죠?
네, 맞아요. 방금 같이 주었잖아요.
그러니까요.
네, 재료 본연의 색깔, 느낌, 형태 그대로를 인공적인 어떤 힘을 주지 않고 날 것 그대로를 표현하는 게 환경 그림의 목표예요.
오늘만큼은 저도 일일 환경작가로 변신.
저희가 바다에서 주운 바다 쓰레기들이잖아요.
맞아요.
근데 또 깨끗하게 씻어놓으니까 새로운 재료가 됐어요.
네, 네, 네.
얘는 어때요?
얘도 괜찮네요. 그리고 여기를 이제 장식을 해줄게요. 그러면
해변에서 쉽게 볼 수 있던 골칫덩이 인공미끼가 과연 어떤 모습으로 재탄생하게 될까요?
조절해서 자, 짠.
해보세요. 와, 오늘 뭔가 제 의상이랑 딱 어울리는데요?
오,
여러분 어때요? 바다에서 물고기를 낚는 루어에서 제 마음을 낚는 목걸이로 변신했습니다.
오. 여기에다가
야, 이 전문가 손길 거치니까 확실히 다르긴 하네요.
그렇죠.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이 작은 병뚜껑도 김덕신 작가의 아이디어가 더해지면 말 그대로 환골탈태, 대변신 가능합니다.
끼워 넣는다는 느낌으로.
짜자잔! 재활용 완성!
아, 이게 병뚜껑이었어요? 저는 보면서도 몰랐네요.
지구를 위한 김덕신 작가의 노력은 여기서 그치지 않는데요. 이 미래에 대한 위기의식과 환경의 중요성을 알리기 위해 정크아트 수업도 열심입니다.
버리는 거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업사이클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 뚜껑까지도 활용을 했어요.
오늘 수업의 준비물은 생활 쓰레기 중 하나인 종이 상자와 캔인데요. 재미있는 미술놀이를 위해 환경 문제에 관해 쉽게 다가가는 시간, 칠하고 그리며 지구와 한 뼘 더 가까워져 갑니다.
일부러 이런 빈티지한
다 했다. 재밌었고 쓰레기들로 다른 걸 만들 수 있다는 게 신기했어요.
내 마음의 평안.
지구가 무생명들을 위해 산과 들에 꽃을 피우듯 이제는 지구를 위해 우리가 꽃을 피울 시간입니다.
생활 주변에서 버려지는 박스, 캔, 플라스틱을 다시 활용해서 이렇게 새로운 작품을 만들 수 있어서 매우 의미 깊었습니다. 지구를 사랑합시다. 하트.
건강한 자연을 회복하는 첫걸음은 모두가 스스로 깨닫는 것.
바닷가에 버려지거나 매립하는 게 참 안타까운 일이죠.
이것이 그녀가 환경운동가가 아닌 환경작가로 활동하는 이유가 아닐까요?
그래서 선생님은 나부터, 나라도, 누가 안 해도 나 혼자라도 쓰레기를 제대로 활용해보자. 다시 한 번만 생각해준다면 버려지는 쓰레기가 줄어들겠죠. 왜? 바로 너희들을 위해서. 앞으로도 제가 살아있는 한은 작품 활동할 수 있는 동안은 어떻게든 환경을 위한 작업을 계속 할 계획입니다.
지구의 위기를 예술로 뒤바꾸는 사람. 자연을 사랑하고 환경을 생각하는 그녀의 걸음에 이제는 우리도 발맞춰 동행해야 하지 않을까요?
지구 환경을 지키는 다양한 방법이 있는데 이렇게 예술로도 승화를 할 수 있다는 게 참 놀랐습니다. 근데 어쩐지 정현우 리포터가 평소에 안 하던 큰 목걸이를 하고 왔더라고요. 그게 만들었던 인공 미끼 목걸이 맞죠?
네, 맞습니다. 제가 만든 인공미끼 루어 목걸이인데요. 어때요? 정말 예쁘죠? 막 눈에 확 띄는 게 저도 마음에 쏙 들더라고요. 깜찍하죠? 색깔도 그대로 제가 주울 때 그 색깔 그대로거든요. 우리 김덕신 작가님은요, 적어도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해변가에 나가서 이렇게 쓰레기를 줍고 그걸로 작품 활동을 하신다고 합니다. 혹여나 만드는 과정 중에서 쓰레기나 또 환경 오염이 다시 발생할 수 있을까 봐 그 작품 만드실 때 주워온 쓰레기 그대로를 작품에 활용한다고 하거든요. 오늘 제가 하고 온 이 루어 목걸이도 그런 거고요.
네, 그러니까 버려진 쓰레기가 이렇게 멋진 패션 아이템으로 만들어질지 누가 알았겠습니까? 근데 이게 환경 오염 문제, 특히나 해양 환경은 심각성은 알고는 있지만 많은 사람들이 이게 체감하는 건 참 어려운 것 같아요.
맞습니다. 우리나라 해양 환경 오염 문제도 과거부터 오랫동안 지적돼 왔는데요. 여전히 이 해양도 그렇고 바닷가와 강변에는 폐기물이 많이 쌓여 있습니다. 저도 깜짝 놀랐었는데요. 김덕신 작가는 이 쓰레기를 버리기 전에 재활용을 할 수 있는 방법은 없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는 걸 습관화하기를 추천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오늘 보신 것처럼 이 쓰레기도 활용하기에 따라서 작품도 될 수 있고 소중한 자원이 될 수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쓰레기를 정해진 곳에 잘 버리고 또 분리수거도 잘 하는 것부터가 아마 환경을 살리는 첫걸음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정현우 리포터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